도시의 불빛 그 눈부심 속에 내 영혼은 조금씩 말라갔지. 시간에 쫓기며 잃어버린 나를 어느 날 문득 고향이 불렀네. 홍천의 바람 그 속에 서서 다시 마음을 다잡았지. 손에 흙을 쥐고 돌을 쌓으며 내 집을 짓던 그날처럼 나는 산에 사는 고난이야. 바람과 함께 숨을 쉬지. 풀잎이 인사하듯 나를 반기고 하늘은 나에게 노래를 주네. 처음엔 몰랐어 이 산의 이름을. 약초인지 잡초인지 구분도 못했지. 하지만 지금은 다 알아. 자연의 말, 그 침묵의 온기. 돌 하나에도 내 맘을 담고 동물들의 집도 함께 세웠지. 세월이 흘러도 나는 변치 않아. 진심으로 살아가는 사람이지. 나는 산에 사는 고난이야. 오늘도 웃으며 길을 오르지. 한 배낭 가득 산의 선물을 안고 하산길마저 노래가 되네. 때로는 외롭고 바람이 거세도 이 산이 나를 품어주네. 진심으로 쌓은 돌담 사이로 세상의 소음은 멀어지네. 나는 산에 사는 고난이야. 내 목소린 바람을 타고 흘러 이 산의 안겨 오늘도 노래하지. 나는 코난 산의 사람이라네.
안녕하십니까. 밤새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추워요. <laughs> 아, 조금 일찍 일어나서 출발하려 하는데 <clears throat> 아, 아유, <laughs> 우리 해피 앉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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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laughs> 자, 우리 아이들도 밥 먹이고 코난도 오늘 하루 또 치캐러 빠샤 빠샤 하러 갑니다. 아, 낙엽 지고 또 이제 봄을 기다려야 되는 건가. <laughs> 겨울도 안 지났는데. <laughs> 자, 이렇게 저기 저기 달, 달이 아직 떴어요. 아이고, 이쁘다. 앉아, 앉아, 앉으세요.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드세요. <laughs> 맛있어? 자, 기다려, 먹어. 우리 아이들 간식 주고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코난하고 함께 풍덩 빠져봅시다. 오늘은 또 어떤 일이 생길지, 기분 좋은 일이 생길지, 기분 나쁜 일이 생길지, 그거는 우리 스스로가 만들어가는 거겠죠. 아이고, 이렇게 코, 코가 다 시원해요, 아침에. 아유, 이 녀석 또 추를 껍데기를 여기다 갖다 놨네. 하, 처음 올라왔을 때 돌 하나 갖고 온 돌이 요건데 <laughs> 한두 개 한두 개 갖고 올라오니, 올라, 올라오다 보니까 전체가 다 돌밭이 됐어요. 돌밭. 아직도 돌은 욕심이 나서 좀 더 갖고 오는데 요새 안 갖고 올라오니까 저쪽 바닥에를 좀 더 깔아야 되는데 한 이십 개 정도 모자랄 것 같아요. 그거 갖고 올라와서 마주 깔고 또 이렇게 하루 시작합니다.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뚱성 출발합니다. 고고. 하, 단풍이 이쁘게 들었네요. 오늘은 조칙을 캐볼까? 오늘은 또 아유, 힘들어.
따따따따. 아이고, 아침에 아침에 오르는 산은 너무 힘들어. 아따, 이쁘다. 여기에 칡이 있는데 조금 두꺼운 것 같기도 하고 보겠습니다. 고고. 음, 합격. 당분이 달달하니 지금 아, 동그란 알칡을 캤는데 확인차 먹어봤습니다. 어, 끝에 말에는 잘라버리고 맛있는 칡을 위해서 이 정도는 버립니다. 그리고 여기에 당분이 묻혀있는 요런 칡만 선별해서 코난이 즙을 냅니다. 다음, 다음으로 이동.
파고 또 파고. 조금 이따 다시 찍겠습니다. 아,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어떻게 해야지 이쁘지? 아이, 아주 이쁘게 해갖고 우리 누님들도 구독 금방 하고 <laughs> 칙, 우리 형님들도 칡즙 많이 주문하시고 그랬 텐데. 아, 사람이 이뻐야 돼. 무조건 잘생기든가 힘이, 힘이 좋든가. <laughs> 그죠? 뭐 사실 솔직히 맞잖아요. 남자들도 뭐 이쁜 연예인 좋아하고 우리 누님들도 멋있는 남자 좋아하고 그런 거 당연하지 뭐. 전 근데 꾸밀 줄 몰라요. <laughs> 그냥 생긴 대로 사는 거지 뭐. 씨. 여봐요, 단풍 엄청 이쁘지. 그죠? 아, 지금 벌써 아침 일찍 올라와서 한 이십 킬로미터, 십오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 캔 거 같은데 여기 큰 거 만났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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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캐다가 다른 데 또 파든지 하여튼 열심히 파야지 뭐. 아이, 열심히 살면 <laughs> 몸은 고달플지언정 행복하긴 해. 어? 이쪽으로 또 뻗었네. 아침에 전화 왔어요. 여보세요? 입력하시려고 눌렀죠? 그러니까 예, 그래. 매일 아침에 보고 있대. <laughs> 근데 왜 이제 전화해요? 아침서부터 칡즙 주문하시는데 <laughs> 채코난이 호통만 쳤어요. 매일 보시면 매일 전화하셔야지 왜 이제 전화했냐고. 뭐 어때요? 그냥 그렇게 사는 거지. 아, 우리 형님은 또 내가 음악 뭐, 어? 노래 삼 분 빼고 영상이 팔 분밖에 안 된다고, 어? 밤새 코난 영상 기다리는데 왜 이렇게 짧게 보내요? 딱 그랬는데 할 말이 없네. 아, 진짜 이 형님 쫓아가서 진짜 밥을 한 그릇 사줄까? <laughs> 아니, 아니 왜 하게 그렇게 얘기라도 하면 괜찮지 뭐. 뒤에서 영상이 짧아졌네느니 초심을 잃었다느니 그거보단 낫지 뭐. <laughs> 그죠? <laughs> 아니 호진이 형, 뭘 칡을 먹는다고 이빨이 나간다 그래요 또. 아유, 동물의 이는 이빨, 사람의 이는 이. 아유, 형님도 참 알지도 못하면서. <laughs> 아, 지금 또한 일 년 좀 넘게 이제 유튜브 하면서 열심히 살았는데 그동안에 몇 분은 나 싫다고 가시고 <laughs> 우리 저기 부산에는 누-, 부산에 사는 누님, 또 어디 있는 누님 변치 않고 꾸준히 일 년을 넘게 사랑해 주시는 우리 누님들 형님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에이, 사람이 좋았다가 싫었다가도 했는데 싫었을 때는 좋았을 때 생각하고 좋았을 때는 나쁜 때 거 생각하면서 아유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지 뭐 코난이 뭐 집을 달라래요, 뭐 재산의 절반을 달라래요. 아유 그냥 영상 보면 그냥 아유 이 새끼 또 산에 가서 주대질해네 이렇게 <laughs> 좀 얘기하고, 아니 엊그저께 올라간 걸 왜 광고 적합성이라고 수익 창출이 안 된다네. 내가 욕을 했나? 아씨 진짜 걱정되네. 아니야 뭐 방송 하나 안 받으면 뭐 다른 걸로 받으면 되는데, 아니 뭐가 문제인지 알 수가 있어야지. 욕을 한 건지 뭐, 뭘 다른 걸 했는지 알 수가 있어야지. 자, 오늘도 열심히 땅칠, 땅을 파고 있는데, 아, 요거, 요게 좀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큰 거 하나 덩어리 그냥 지구 미고 내려가면 딱 좋은데. 아이, 저 변한 거 우리 동생 진수 동생 말 따라 떡 얘기 안 하는 거하고 노래 안 부르는 거는 변한 건 저도 인정할게요. 똥 얘기, 아침 밥 먹는데 똥 얘기 한다 그래서 욕 먹어서 똥 얘기는 안 하는 거고, 노래는 <laughs> 저 구해라는지 그 동생이 오빠 제발 노래 부르지 마 이래서 안 부르는 거고, <laughs> 하지 말란다고 마네 씨. 아이 그런 거지 뭐. 아, 이렇게 보고 싶은 사람 계속 봐도 좋은데 거리를 둬야 되는 것 같아요. 너무 좋다고 딱 붙을 필요도 없고, 너무 싫다고 또 너무 멀리 할 필요도 없고, 사는 게 그렇지 뭐. 아이. 이렇게 또 코너 방송 또 해야지 또, 응? 한 십 분, 이십 분 쉬었다가 또 땅 파죠. 그래도 여기서 어제 한 사십 킬로미터 캐고 오늘 한 오십 킬로미터만 캐면 지금 내려가는 게 문제지 뭐. 캐는 거는 뭐 까이거 뭐 파고 또 파고 파고 또 파고 하는 거지 뭐. 하여튼 형님, 누님, 아우님 칡즙 좀 팔아주세요. 코난이 또 열심히 기름 넣고 코난 허튼도 안 쓰고 잘 모아서 또 좋은 일에도 하고, 좋은 일이래봐야 뭐 우리 구독자 형님들 누님들 오면 소고기 사주면 되지 뭐. <laughs> 그럼 된겨. 좋잖아요. 보고 싶은 사람 보고. 아무튼 또 열심히 삽질할게요. 늘 시청해주시는 형님들 누님들 사랑해. <laughs> 고맙습니다. 열심히 또 팔게요.
아유, 힘들어. 땅 파는 거 힘들어. 씨발. 아, 씨발. 에휴, 에휴. 신나게 팠는데 칡이 맛이 없고 돌바구니라서 다른 곳으로 이동합니다. <laughs> 진짜 파봐야 칡이 맛이 없을 것 같아. 씹어봐도 칡 맛이 안 나요. 에휴, 굵기만 되었다 굵었지. 자, 묻어놓고 갑니다. 코난은 맛없는 거 안 해. <laughs> 아, 땀나고 춥고 덥고, 아, 진짜 그래도 이게 행복이지. 할 수 있다는 것에 행복이죠 뭐. 에휴, 저기 지금 파고 있어요. 큰 걸 파고 있는데 도태가 된 것도 있고 알칡이 내려간 게 있는데 뭐든지 캐봐야 알아요. 인생은 살아보면 끝까지 끝까지 가봐야지 잘 살았나 안 살았나 못 살았나 그게 확연히 드러나겠죠. 작년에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이렇게 댓글을 다시면서 그런 카톡으로 문자를 받았어요. 제가 사실은 병원에서 입원해 갖고 나를 받아놓고 있는 사람인데 코난 영상 보는 게 너무 재밌네요. 조금 힘드시더라도 영상 매일 올려주세요. 그게 계기가 된 것 같아요. 내 영상이 누군가의 힘이 되고 웃음이, 웃음을 줄 수 있다면 그냥 코난이 힘들어도 매일매일 올려야지. 근데 올려서 매일매일 올린다고 뭐라고 나무라는 사람도 있겠지만 제 생각인 거죠. 제 욕심이고.
코난이 삼 일을 울고 열흘을 울고 그렇게 기도를 드려서 그 아픈 사람이 낫는다면 진짜 울고 싶어. 조금 전에도 형님하고 통화했는데 사경을 헤매시는지 목소리도 안 좋으시고 점점 기운이 빠지신다는 목소리를 들으니까 아, 속상해요, 속상해. 그런 형님이 나 도와주고 싶어서 돈 걱정하지 말고 물건 보내세요 막 그런 말씀 하실 때 아, 진짜 저번에도 그래서 형님 돈 보내지 마요 그리고 물건을 보냈는데 형님은 또 돈을 보내시더라고요. 코난이 살아가는 이유가 그건데 뭔가 좀 아프신 분한테 좀 도움도 드리고 싶고 그까지 물건 뭐 돈 이십만 원치 보내고 십만 원치 보낸다고 뭐 안 받으면 어땠고 좀 몸이 나아지시면 좋으련만 점점 안 좋으신 것 같아요. 얼굴도 뵙지도 못했어요. 목소리만 듣고. 그런데 사람이 어디 그래요? 정 있지. 그래도 내 영상 보시면서 뭐 보내주세요, 뭐 보내주세요, 제 거 팔아드리고 싶어서 아프신 몸, 몸으로 그렇게 주문하시는데 몰랐어요. 그분이 아프신지도. 나중에 말씀하시더라고요. 제가 사실은 몸이 이렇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던데 그동안에 물건 파는 게 너무 속상하더라고요. 나는 뭔가 이거 돈 벌으려고 이렇게 응? 저거 하는 건 아닌데 해드릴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화 한 통해서 형님 힘들더라도 내려놓지 마세요. 끝까지 포기하지 마세요. 이런 말씀 말하는 나 자체도 너무 속이 싸고 목소리도 내기도 힘드신데 나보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뭐 몇 번 연거푸 얘기를 하시는데 그런 분 앞에서 울 수도 없는 거고 제가 해드릴 수 없는 게 너무 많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전에 어디서 책을 읽었는지 누구한테 들은 얘기인데 내가 아무리 보잘것없고 내가 아무리 못났고 하찮은 거라 생각해서 어? 잘못된 생각으로 목숨을 끊으면 내 주위에 다섯 분은 우울증이 온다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몸 생각들 하시고 내가 가장이면 가장에 대한 책임을 지고, 응? 안사람에 대한 책임을 지고 그렇게 살아가는 게 정답 같은데 그렇게 하고 사는 것도 또 쉽지는 않아요. 열심히 살아갖고 진짜 살다 보면 몸이 아프고 씨, 응? 자식들 키운다고, 응? 열심히 일해갖고 자식들 키워놓으면은 자식들도 또 생각대로 안 크고 속썩이고, 에이, 그것도 안, 뭐 사는 거겠지 뭐. 오늘 형님 두 분한테 통화했어요. 한 분은 너무 고생하고 열심히 산다고 칡즙 주문해 주시고, 한 형님은 전화해서 형님 힘내세요 하고 내가 안부 전화 드리고, 또 누나는 김치 보낸다래고. 참, 아휴, 속상해 코난. 우리 건강하게 아프지 말고 오래오래 봐요. 하여튼 형님 힘내시고요. 제가 찾아뵙지는 못하더라도 매일 이렇게 영상으로 형님한테 인사드리고 이런 걸로 만족할 수밖에 없는 코난이지만 마음은 좀 찐하네요. 형님이 안 아프시면 저희 집에도 오고 내가 놀러도 가고 그럴 텐데, 저도 맨날 가장 역할, 가장의 역할 한다고 맨날 이렇게 일하면서도 인생의 정답이 뭔가 싶기도 하지만 그래도 웃는 게, 웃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내가 웃어야지 거울 속에 나도 웃는 거니까. 하여튼 형님 우울모도 전화해서 웃으시고 아파도 웃으시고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셔요. 부탁드릴게요 형님. 충성입니다. 나 또 파야 돼요. 씨. <laughs> 저 엄청 파야 돼. <laughs> 해도 안 나고 씨, 아우 추웠다가 더웠다가 씨, 아유 다 젖고 옷은. <laughs> 여기서 칡을 캐면 어떻게 해요? 또 내려가기도 한참인데. 아유, 우리 효근이 형 쉬는 날 부를까? <laughs> 형 와서 칡 좀 날라봐. <laughs> 우리 정모하고 이호 동생은 형 칡 캐면 나도 같이 가서 캘까 그러던데, 야 말이 돼도 고마워 니네 죽어 그래. 하여튼 말 한마디가 천냥빚 갚는다고 옆에서 나의 <laughs> 나에게 힘을 주는 동생님들, 형님들, 누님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여태 주대질 한 십 분 했으니까 <laughs> 봐야지 또. <laughs> 효근 형 짧다라니까 길게 찍는 거야. <laughs> 충성 고맙습니다. 열심히 팔게요.
팠는데 칡이 죽어가는 칡이에요. 아따매 다시 이동합니다. 고고. 짜잔. 오래간만에 짜잔 소리를 해. 칡도 굵고 느타리도 달렸어요. 아따매 좋아 좋아. 느타리 많네. 아, 어우, 느타리 향이 좋아. 음, 칡느타리. 음, 또 팝니다. 고고. 엄청나게 올라옵니다. 칡느타리여라. 고고. 아, 멋있다. 멋있는 것보다 그냥 좋네요. 어제와 같은 곳, 같은 자리에서 같은 일을 하고 있지만 마음속에는 기쁨과 슬픔이 같이 어우러져서 사는, 사는 거, 사는 거겠지 뭐. <laughs> 개풀 뜯어먹는 소리 한다고요? 에이씨. 언젠간 가겠지 푸른 내 청춘 지고 또 피는 꽃잎처럼.
아, 좋다. <laughs> 뭐 더 부를 줄 알아요? 아이, 안 해. 아, 내려갈래요. 오늘도 배낭 가득 채워서 내려갑니다. 욕심 없이 그냥 하는 만큼만. 욕심 부리면 코난 내일 못 봐요. <laughs> 하는 만큼만 할래요. 갑니다. 고고. 짜잔 짜잔 짜잔. 멋있을 것 같아서 찍었는데 개풀도 안 멋있을 것 같아요. 갑니다. 코난이 칡집하고 여러 집을 많이 만들어 놓으니까 우리 학교 의형제 맺은 형님이 자기네 냉동창고 저온창고 텅텅 비었다고 거기다 갖다 놓으란, 놓으라고 허락해 주시네요. 아유, 고마우셔라. 아무튼 형님께 한 이 년 삼 년 저온창고 써도 된대요. 아싸. 자, 오늘도 이렇게 엔딩하고요. 오늘 하루도 고생해, 고생하시고, 고생은 뭐 고생하셔요. 그냥 즐기셔요. 아셨죠? 자, 이렇게 오늘 코난도 저물어 갑니다. 고고.